저도 이제 한 육십 년 넘게 살다 보니까 굉장히 내 인생을 돌아보면 어, 색으로 표현하자면 따뜻한 색이 있었을 것이고 또 색깔로 표현하자면 내, 내 삶을 돌아봤을 때 아주 추웠던 차가웠던 색이 있을 거예요. 저희 남편도 위에 딸이고 제가 둘째가 아들인데 둘 다 뭐 예뻐하지만 딱 아들 낳고 나니까 전 친척한테 전화를 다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.
우리 시대에는 많이 그랬거든요.
맞아요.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로 만드세요.
오늘 같은 날은 당신이 행복해.
예, 오늘 같은 날 쭉 이렇게 우리 어르신도 그렇게 되시길 바래요. 맞아, 우리 어르신들 세대는 살아온 자체, 세월 자체가 많이 힘든 시기였어요. 그렇죠? 지금 우리 자녀들 젊은 세대는 이렇게 어르신들이 다 만들어 놓은 세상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박수. 정말 힘들고 추운 그런 큰 거 두 개, 작은 거 하나.
네, 세 개, 아니,
예, 요렇게 그냥 도와드릴까요? 예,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. 내가 제일 추웠던 거 딱 두 개만 가져가면 좋겠죠? 한 두 개씩 먼저 가져가세요. 다 빨간 거?
빨간 걸로. 원하는 색을 이렇게 퍼갖고
좋은 것들 다 갖고 오는 거니까 조금 더 좋은
화려한 거 좋아하셔서.
핑크색으로.
아, 핑크색 하셨어. 아, 아닌가?
예,
빨간색 있고 핑크색도 하시고 싶다고.
이 나빴던 기억 색깔을 고르고.
요거 하나. 파란색도 있어요.
따뜻했던 지금 여기 유리병에 먼저 얘를 이렇게 넣고 하든지 아니면은 생머리를 붓고 난 한 중간쯤에 넣고 피를 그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. 다 부으시면 돼요. 운동하셔야죠. 한꺼번에 다 못 갖고 오니까 색을 원하는 색을 한 두 개씩 세 개씩 갖고 오세요. 하기 힘드니까 한 서너 개씩. 이렇게 하시면 색깔이 살짝 이렇게 됐지요. 또 다른 색을 한 서너 개씩 갖고 오세요. 예. 네. 어머. 네. 이렇게 하고. 네. 아, 예쁘게 잘하셨어요. 네?
제가 가장 이게 뭐라고 나왔어요.
예.
주세요.
이따가 마사를 조금만 더 하세요. 그렇죠? 이렇게 해서 이따가 이제 모래에 넣을 거니까 이 정도.
이쁘다.
다 쓰셨으면 이렇게 다 깨끗하게 해서 저기다 접어서 이렇게 다 쓰셔도 돼요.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그냥 조그만
하나 넣어줘요.
특이하고 예쁘다.
어?
예뻐요.
예쁘.
네.
마석고 좀 좋게.
여기는 어우 여기는 너무 많이 넣으셨네.
마석.
이쪽에도 조금만 이렇게 붙여서 무당벌레 하나 붙여줄 거예요.
아.
왜냐면 이게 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나요. 왜냐면 빨간색 무당벌레가 하나 이렇게 있는 거랑.
하얀 거에다. 음. 깨졌는데 나는?
이쁘다.
이거 다 깬 것 같아. 줘보세요.
아니요, 저기 유령에다 붙이세요.
이쁘잖아.
나는 넌 여기서 살아 그냥.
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지금은 찬물 그냥 주셔도 돼요.
이게 이게
찬물 이렇게. 그리고 또 햇볕 쨍쨍한 데는 안 돼요. 반 그늘, 반 그늘에다 이렇게 실내에다 두시면 돼요. 실내에다 두시면 되고 해 쨍쨍한 데만 내놓지 않으시면 돼요.